어? 어?
십삼 년 에이핑크.
이번 핑티의 드레스 코드는 뭐? 소녀네. 어. 어. <laughs> 요거 편집해주세요.
어, 정답 하고 싶다.
남주.
남주.
안무. 서서 막 누구를 이끌고 이런 성격이 아니었기 때문에 조금 힘들다고 생각했는데 어 리더.
음.
그러면 저 뒤로 보이는.
같지.
그러네.
어제 먹으면 한 끼.
어제 먹으면 수혜를 한 끼.
아, 이게 공개된 건지
잠시 후에 그 전에.
나 뭐 썼냐?
봄이 섹시.
아.
그래.
아, 잘못 말했어요.
네. 네.
음, 서로 배려를 많이 하는
네, 맞습니다. 맞습니다. 네.
네, 강동.
네. 아, 또, 또 있어요. 네.
은지 언니는요. <laughs>
좀 모아가지고 막 사먹고 그래요.
해야 될 것
조만간 섭외 전화가 오지 않을까. 어.
너 아까 어쩐지 눈빛이 흔들리.
야, 너 어쩐지 너.
근데 은지가 그런 상황에서 다이어트
냈습니다.
너무 많아서 못 알아주겠네.
난 말 다 했다. 난 몰라.
아까 윤보미가 하영이한테 서운하다고 그랬잖아요.
네, 보민이랑 같이 하겠습니다. 그러면.
자, 자 그래요. 네. 자.
잘해.
아, 장난이에요.
손톱은 이제 두 분이서 물어뜯기 시작해요.
하영이가 막.
아, 이 정면에서 보여주고 있는 표정. 아.
그게 더 무서운 거잖아요.
네.
이렇게
근데 우리.